안녕하세요. 파파송입니다. 아빠가 읽어주는 동화책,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어린 왕자라는 아름다운 이야기를 읽어보려고 합니다. 눈을 감고 상상의 나래를 펼치며 편안히 듣기만 해도 좋습니다. 자, 그럼 이야기를 시작할게요. 내가 여섯 살이었을 때 체험한 자연의 이야기라는 책에서 멋진 그림 한 장을 본 적이 있었습니다. 맹수를 삼키는 보아뱀에 대한 그림이었죠. 그 그림엔 보아뱀이 동물을 통째로 집어삼키고는 꼼짝도 하지 못하며 소화시키고 있는 모습이 그려져 있었습니다. 나는 그 장면이 너무나 인상 깊어서 색연필을 꺼내어 자신만의 그림을 그렸어요. 그것이 바로 나의 첫 번째 그림이었어요. 어린 왕자의 주인공이 이야기하는 첫 순간부터 그의 순수하고 독창적인 세계가 담겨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도 한 번쯤은 이런 경험을 해보셨을 거예요. 좋아하는 상상 속 그림을 그려보거나 자신만의 특별한 이야기를 만들어 본 적 있죠? 주인공은 그 특별한 그림을 어른들에게 보여주었지만 어른들은 모두 그것이 모자를 그린 줄로만 알았습니다. 그들은 보아뱀이 코끼리를 삼킨 그림을 이해하지 못했어요. 어른들은 절대 혼자 상상하려 하지 않습니다. 결국 나는 그들에게 내 그림을 설명하는 데 지쳤고 그림을 그리는 대신 현실적인 일에 신경 쓰며 자라났습니다. 그렇게 나는 조종사가 되었지요. 어느새 우리의 이야기는 사막 한가운데로 이어집니다. 주인공은 비행기를 몰다 모래사막에 불시착하는데요. 그는 텅 빈 사막에서 기계를 고치려고 애쓰던 중 놀랍게도 작은 소년을 만납니다. 그 소년은 아주 작은 몸집에 금빛 머리카락을 가진 어린 왕자였습니다. 제발 양을 한 마리만 그려주세요. 어린 왕자는 이렇게 간청했어요. 냉소적이고 상상력을 잃어버린 어른들에게 둘러싸여 있던 주인공은 어린 왕자의 요청을 받고 조금은 당황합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어린 왕자의 진지한 눈빛과 따뜻한 분위기에 이끌려 주인공은 그림을 그리기 시작합니다. 처음 그린 양은 조금 마음에 들지 않았답니다. 그러다 어린 왕자가 원하는 단 하나의 양을 위해 주인공은 상자를 하나 그렸어요. 그리고 이렇게 말했어요. 이 안에 네가 원하는 양이 들어있단다. 그리고 그 순간 어린 왕자의 얼굴이 환해지죠. 어린 왕자는 아주 멀리 있는 작은 별에서 왔다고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그의 별은 아주 작고 특별했어요. 세 개의 화산과 한 송이의 장미꽃이 있는 독특한 별. 특히 아름다운 한 송이의 꽃 이야기가 어린 왕자의 목소리에 애틋한 감정을 더합니다. 그 꽃은 어린 왕자에게 있어서 아주 소중한 존재였지만 어린 마음에 속상함도 주었던 존재였어요. 내 꽃은 나를 참 곤란하게 만들곤 했어요. 왜냐하면 그녀는 너무도 교만했거든요. 어린 왕자는 낯선 별들을 여행하며 여러 사람들과 만난 이야기를 들려주기 시작합니다.
그는 첫 번째로 임금을 만났고 각종 명령만 하고 싶어하는 그의 모습에 의문을 가졌습니다. 이후 허영심에 사로잡힌 허영꾼, 끝없이 계산만 하는 사업가, 늘 술에 취해 자신을 부끄러워하는 술꾼, 그리고 이상한 불을 붙였다 껐다 반복하는 점등원을 만났습니다. 이 모든 어른들은 모두 각기 다른 이유로 자신만의 세계에 갇혀 있었지요. 어린 왕자는 그런 만남을 통해 점점 자신의 별과 장미꽃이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 깨닫게 됩니다. 어린 왕자는 이야기를 이어가며 한숨을 쉬었습니다. 어른들은 참 이상해요. 중요한 걸 알지 못하고 정말 소중한 것을 보지 못하는 것 같아요. 그는 낯선 어른들 속에서 나름의 깨달음을 얻으며 결국 지구라는 특별한 행성에 도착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지구에서 그는 여우를 만나게 되죠. 여우는 어린 왕자에게 소중한 가르침을 전해줍니다. 넌 길들여지지 않은 것 같아. 그리고 나도. 하지만 내가 널 길들인다면 우린 서로에게 단 하나뿐인 존재가 될 거야. 어린 왕자는 여우를 통해 관계와 사랑, 책임의 의미를 조금씩 이해해갑니다. 그리고 그는 마음속 깊은 곳에 숨겨둔 장미꽃을 떠올리며 진정으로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느낍니다. 중요한 것은 눈에 보이지 않아. 여우의 마지막 가르침은 어린 왕자의 마음속 깊이 새겨졌습니다. 그는 자신의 장미가 세상에 하나뿐인 특별한 존재임을 깨달았죠. 아무리 다른 장미가 많아도 자신이 길들인 그 장미만이 소중하다는 것을 알게 된 어린 왕자는 다시 자신의 별로 돌아가야 할 결심을 합니다. 사막의 별빛 아래 어린 왕자는 주인공에게 작별 인사를 건넵니다. 별들은 모두 다를 거예요. 하지만 내가 여기 있던 걸 기억하는 당신에겐 그 별들이 다 특별하게 빛날 겁니다. 그의 말은 따뜻하면서도 아련한 울림을 남겼고 그렇게 어린 왕자는 소중한 자신의 자리로 돌아갔습니다. 어린 왕자가 떠난 뒤 주인공은 사막에서 살아남아 다시 자신의 일상으로 돌아옵니다. 하지만 어린 왕자와 함께했던 시간은 그의 마음속에 깊은 흔적을 남깁니다. 그 이후로 그는 밤하늘의 별을 올려다볼 때마다 어린 왕자를 떠올리며 미소 짓습니다. 어린 왕자는 내게 가르쳐줬어요. 가장 중요한 것은 눈에 보이지 않는다는 걸. 이야기를 마치며 저도 여러분께 이 한 가지 질문을 남기고 싶습니다. 여러분에게 가장 소중한 것은 무엇인가요? 오늘 밤 그 답을 떠올리며 따뜻한 꿈 꾸시길 바랍니다. 잘 자요.